진아야, 잘 할 수 있어? 어? 일 번 미주치과 습격사건.
어디가? 너 치아가 왜 하나도 안 나와?
아, 어떡해. 저 닮아가지고.
<laughs> 진아, 잘할 수 있지?
보자. 아 해봐. 아.
아, 아. 어. 속 보인다. 진아야, 속 보여.
여기 하나 빼, 빼야 되네.
응. 아이? 벌써 빠졌나?
오, 잘하네.
어, 이거 울지도 않고.
아, 이제 열한 살, 한 살 많아져가지고.
아, 열한 살이나 됐어요?
네.
이 떼쟁이가?
이게 여기가 떼운 건지.
어, 떼워, 어, 떼워.
떼운 거예요?
아니, 아니.
아니에요?
아, 바람.
뭐 네가 오케이를 해.
이거 떼워야겠다.
그죠?
아, 떼어야 돼요?
내가 하나 발견했어.
여기도, 여기도.
그죠?
음.
그거 떼운 거 아니죠?
어, 두 개 다 떼워야겠다.
음.
알았어, 너 다음에 한 번 더 나와.
아, 한 번 더 나오고 일 번.
네.
자, 이제 이 번.
어, 봐봐. 뽑는데도 가만히 있잖아. 맨날 같았어 봐.
오, 난리 났지.
난리 났지.
뭐, 치과가 떠날래 갔지.
아우, 입 벌리는 데까지 삼십 분 걸렸어.
그냥 가기로 했잖아요, 집에.
너는
어, 진서도 잘할 수 있을걸요?
그러니까. 아이봐, 아이봐.
신뢰가 안 가. 요즘 이렇게
봐봐, 죽어버렸잖아.
요즘 애들이 왜 이렇게 잘하지?
이, 이 두 개가.
내가 아까
아, 진아도 속 보인다. 입 더 크게 벌려. 속이 다 보여야 돼. 어, 와, 잘한다.
좀 더 나온다 되겠지?
대단한데? 음, 엄청 잘해.
다시 떼웠으면 좋겠다, 이거. 예. 이거 하나만 다시 떼우자. 하나도 안
하나
와,
아파.
발견.
어우.
어우.
아,
<laughs> 오늘은 조용한 가운데.
아, 해봐. 아, 크게.
어?
아,
응, 아, 크게 하자.
이거 오늘
아픈 거 아니야.
옳지.
제목이 미주치과 습격 사건인데?
응, 아픈 거 아니야.
오, 아우, 뭐, 뭐,
어, 그래.
어, 다 물면 안 돼.
어.
안 아파, 하나도, 하나도 아파, 안 아파. 하나도 안 아파, 하나도 안 아파.
아우, 잘한다.
아, 더 울어야 되는데?
울어란다. 빨리 크게 울어.
이거 너무 잘하는데 이거 어떻게 됐지? 예상하고 너무 다른데? 너무 잘해.
주세요.
애들이 한 살씩
응.
아말감 한 개만 갖다
먹어가지고.
어.
아, 해봐.
아유, 나이 먹었다고 이제 잘하네. 잘 참고.
아, 가만히 있으셔요.
음, 그래, 그래, 그래. 아이고, 잘한다. 이제 안 잡아줘도 되고. 응?
익숙하게 해줘봐요.
잠깐만.
그렇지, 잘한다.
내 정서 언니다.
그 다음은 정선이야?
정서 언니도 있어봤을까?
음.
안 안 써?
이렇게 너무 조용하게 끝나면 안 되는데.
네.
응? 진서 너무 잘하네.
한번 연기를 하라니까 울어.
그래, 울어. 진서야, 울어.
저 울어봐 한번. 너 평소에 우는 거 잘하잖아.
오늘, 오늘 제목이 미주치과 습격 사건인데, 이씨, 안 우네.
야, 너 니, 니 특기가 우는 거잖아.
발버, 발버둥 치고 막 입 안 벌린다고 하다가 벌렸는데
아니냐? 응, 응, 응.
빠바.
손가락을 넣으니까 물어버리고 막.
빠방. 빠방 이렇게 많아?
응? 아, 너무 잘해요.
엄청 많네.
한 살 더 먹었다고 너무 잘해.
빵 몇 개 있어?
그러니까 엄마가 나 잘 안 닦고 닦아드리고.
진서 정말 잘했네. 응?
아, 네가 알아서 잘해.
그 다음에 삼 번.
이미 섞어져서 엄마
가서
에?
닦아준 거야.
신라 예방치료를 어,
빠바.
정수야, 너라도 좀 울어줘라.
다시 해야 되지?
빠바. 언니 썩었어?
어? 응?
언니 썩었어?
언니?
세 개.
언니는
예방치료 할 거야, 예방.
아, 안 썩었나 본데?
언니 안 썩었어?
어.
여기도 예방치료 해야 되고, 오늘 한번, 다음에 한번 해갖고.
아, 왜 안 썩, 썩어야 되는데?
그러니까 그래야지 우는데.
정수도 거기 얘기한다며.
음.
아, 괜찮아.
뭐?
정수도 뭐 때워야 되는 거 있나 보네?
네?
라운드바 제일 작은 거 있지?
음.
뭐예요?
로 아, 옛날 거 좀 긁어내야 돼.
살짝 때워야 되나 봐.
하나도 안 아파.
아, 옛날 거. 치료했던 거. 음.
하나도 안 아파.
네.
그
음.
표면만 살짝 긁어내니까.
살짝 긁어내고 때우자.
아니, 저 이제 나갈게 너네는.
떼우는 거야?
아니, 코팅하는 거.
코팅, 코팅. 음.
네,
음.
아, 해봐요. 그렇게 아픈 거 아니? 한군이 어디 갔냐?
안 나요.
여기 나오겠다.
안 되는데.
민, 민정이 잘할 수 있어? 안 울고?
아, 진짜 앞니가 썩어버린 것 같은데?
에이?
안 가.
이런.
두 개 썩었지, 이거.
토끼 이빨이 썩었어요?
에이, 이, 돌.
큰일 났네.
아, 애가.
앞니빨 썩었대. 빨리 울어.
음, 실란트도 해야 되고, 아예 봐.
응?
여기는 실란트 하고.
오, 오늘은 너무 조용하게 지나가는 것 같은데?
이거 썩었네. 썩었어.
어때요?
때워야 돼요?
썩어야 돼, 가면 이제.
음. 울어, 울어.
지나만 썩은 줄 알았더니.
민주쌤,
아, 너무 조용하게 지나가는 미주치과.
민주쌤, 레진 준비 좀 해주세요.
이런 날이 없었는데 맨날 울고 막 병원이 막 떠날라가게 했었는데 오늘은 온 식구가 다 왔는데도 너무 조용.
이거 썩은 거야.
색깔이 변한 것 같다고요?
예.
아,
이번에는 제일 큰 애.
안 썩게 약간. 엄마!
제일 큰 애는 너지.
아니, 우리 큰 애.
아, 더워.
<laughs> 아, 난가?
아, 더워.
아, 야, 뭐, 뭐가 그 엄마 밑에 제일 큰 애 너.
아, 맞아.
어.
야, 엄마도 잘할 수 있을까?
엄마도 못할까?
어디가?
여기 여기.
빨리 울고 떼쓰고 해야 되는데.
그때 떼온 거.
아유, 잘하네.
엄마는 입 벌리지도 않았어.
엄마 입 안 벌렸어?
응.
어, 막 울어? 안 울고 잘하는데?
그게 문제가 아니라 여기가 문제가 있고
벌리지도 않아서 이렇게.
그렇게 떼까나게 벌렸어?
여기는 그냥
오, 그랬구나.
특별히 문제는 없어. 그 하이스피드가 폴리싱 맞죠?
그니까 아, 아 여기가 썩 썩었어요?
음.
그 앞에 것이 서비스.
아 그래요? 어,
아유, 저기 앞니가 썩었다네 또.
아이로.
아유. 이 종합병원이.
여기 여기 여기.
엄마도 싸가 때려, 싸가 때려,
어 옆에 껴놨어요.
썩었대요.
싸가 때려, 싸가 때려, 싸가 때려, 싸가 때려.
야, 썩었대요. 그렇게 좋아?
하이스피드가
이제 현이, 현이 할 차례야.
내 차례.
김현. 어디 보자. 현아 누워.
누나 여기 있어, 누나 여기 있어, 누나 여기 있을 거야.
어. 뭐 누나가 뭐, 뭐 해주려고?
아, 아, 아,
어? 아, 아, 치과 놀, 오, 아도 잘해.
오, 아 잘한다.
아, 잘해.
검사 한번 하자.
자,
자, 자 보자. 아, 얼마나 잘하나 보자. 아, 현이야.
아, 해봐. 아.
아, 아, 어이구 잘하네. 어, 깨끗해. 너는 괜찮아. 어, 밥 먹으러 가자.
눕혀, 눕혀봐, 눕혀봐.